유다서 서문. 아무도 이 서신이 베드로 후서의 초록 또는 베낀 것임을 부인할 수 없다. 왜냐하면 그가 말하고 있는 모든 것은 거의 동일하게 반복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. 더욱이 그는 훨씬 후대의 제자인 것처럼 사도들에 관하여 말하고 있다. 그는 성경의 다른 곳에서 찾아볼 수 없는 단어들과 사건들을 인용하고 있는데, 이로 인해 교부들은 이 서신을 정경에 넣기를 거부하였다. 게다가 사도 유다는 헬라어를 사용하는 지역이 아니라 페르시아로 갔다. 그리고 그는 헬라어를 쓸 수 없었다고 한다. 그러므로 나는 이 책을 소중히 여기지만 이 서신을 믿음의 토대가 되는 정경에 속하는 것으로 반드시 보아야 할 필요는 없다. 끝.